Audio Jungle. Audio Jungle.
자, 제가 첫 번째 퍼터를 알려드렸죠. 이제 두 번째는 어프로치를 알려드릴 건데, 어프로치도 물론 스윙이 굉장히 많죠. 뭐 하프 스윙 위치에서 미들 거리 쳐주는 거, 조금 더 롱 거리 쳐주는 스윙이 있는데, 오늘은 필드에서 정말 많이 쓰는 그린 미스 했을 때 이제 그린 주변에서 핀까지 쳐주는 이제 러닝 어프로치죠. 이제 가장 많이 문제가 생기는 부분, 마찬가지 볼의 컨택에 문제가 발생되는 건데, 자, 원인이 뭐가 있냐면은, 자, 백스윙, 어프로치도 백스윙을 하시겠죠. 자, 백스윙 올라간 상태에서 중심이 왼발에 계속 유지되지 못하고 오른발로 뒤로 빠지게 되죠. 다시 scooping 또는 이제 캐스팅이 나올 수가 있는데, 원인은 되게 간단하세요. 중심이 조금 더 왼발에 유지가 되면은 정확히 다운 블로우, 어프로치도 다운 블로우가 형성이 돼야 되죠. 유지가 되면서 볼의 컨택을 정확히 해주실 수가 있는데, 중심이 뒤로 빠져버리시는 거예요. 올라가서 뒤로 빠지고, 보통 이제 아마추어 분들은 공을 띄우려고 띄우려고 하면서 이런 현상이 많이 발생이 되는데, 정말 쉽죠. 어프로치 같은 경우는 저희 7번 아이언보다 로프트가 더 많이 누워있기 때문에 스윙만 해주시면은 공은 알아서 뜨게 돼 있는데, 일부러 띄우려고 하다 보니까 중심도 뒤로 빠지게 되고, 가장 많이 발생하는 거예요. 스쿱 현상이 발생이 되게 되는데, 자, 이러한 경우는 정말 쉬워요. 이거는 도구도 필요가 없는데, 자, 어프로치 위치에 볼을 놓으시고요. 자, 이 상태에서 오른발을 살짝 뒤로 빼버리시는 거예요. 그러면은 지금 발은 두 발 다 지면을 밟고 있지만 중심이 왼발에 거의 90% 이상 유지가 되게 되시는데요. 자, 이 상태에서 밸런스 최대한 유지하면서 쳐주고, 네? 만약에 이 상태에서 중심이 오른발로 빠지게 되면은 밟히게 되겠죠. 밟히지 않게 오른발은 지지만 하시는 거예요. 왼발, 왼발, 왼발. 계속 왼발의 중심이 유지되시면 되세요. 이런 식으로 연습을 조금 더 반복을 해보시고, 그리고 다시 정상적으로 스탠스를 잡으시고요. 발은 돌아왔지만은 아까 체중 느낌은 그대로세요. 자, 왼발에 체중을 최대한 밀어놓고 왼발, 왼발. 계속 왼발에 유지되도록. 이런 연습 방법은 필드에서 특히 요새 나가면 그린 주변 잔디가 굉장히 타이트하죠. 정확한 컨택이 아니면 공을 내가 원하는 거리를 치실 수가 없는데, 그런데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되는 팁이기 때문에 연습장에서 꼭 한 번씩 해보시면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이상 찬스였습니다.
챈스 and 제니, 제니예요.
채수예요. 이게 순서가 바뀌니까 좀 이상하다.
제니 챈스, 제니 챈스도 괜찮긴 한데 근데 챈스 and 제니 했으니까 그럼 다시 너부터 할래?
제니 그렇죠? 아니, 너부터 그냥 한번 하자.
알았어.
힘들다 오늘 되게 촬영이.
난 너무 재밌어서 그래도 힘들어가지고.
나 아직도 환청이 들려.
아,
좀 모르는 저희 얼굴이 창백해져 있습니다.
제가 제작진 여러분께 좀 심심한 죄송한 감사 인사 죄송.
배꼽 인사. 사과해야 돼.
아무튼 제가 준비한 핵꿀팁에 대해서는 자신합니다. 오늘 챈스 같은 경우는 제니랑 같이 나랑 같이 숏게임이었고 그 숏게임에 대해서 핵꿀팁을 알려줬는데 그 준비했을 때 느낌이 어땠어?
그치.
그 과정에서.
준비했을 때 과정들? 그냥 나는 되게 간단해. 진짜 필드에서 다 볼의 컨택, 이제 컨택이 정확히 안 되기 때문에 스코어 또는 이제 그냥 게임 운영을 많이 다 잃어버리시게 되는 경우가 많은데, 컨택에 정말 포인트를 딱 두고 거기에 관한 팁을 다 드렸어요. 나는 오늘 뭐 많이 해보시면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죠.
나도 고민을 많이 했어. 핵꿀팁이라는 건 정말 핵 같아야 되는데 너무 잔잔하면 안 될 것 같고, 하지만 나도 마찬가지로 컨택, 공을 어떻게 쳐야 되는지, 그리고 이 공을 어떤 방법으로 보내야 되는지, 그러려면 숏게임이 가장 괜찮더라고.
그치. 임팩트가 있어요. 그치, 숏게임이지.
근데 롤링은 정말 직지성으로 끝내주는 퍼터 방향을 잡아주는 방법도 있더라고.
발음도 롤링?
그래? 롤링.
롤링.
그리고 1회부터 12회까지 우리가 준비한 어드레스부터 피니시, 그리고 오늘 핵꿀팁 정말 감회가 새로웠어.
그치. 어떻게 보면은 12화가 어떻게 좀 길다면 길고 짧다면 짧을 수가 있는데, 솔직히 길지는 않아요. 왜냐면 저희가 어드레스부터 모든 스윙 피니시까지 다 완성이 되는 부분을 알차게 짚어드렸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좀 짧은 시간이었는데 그 안에 우리는 그래도 되게 알차게 준비를 해서 여러분께 알려드렸던 거.
아쉽긴 하지. 왜냐면 다 담을 순 없는데 또 소화할 수 있을 만큼만 우리도 알려드려야 되는 거니까.
아니, 근데 어차피 우리 또 계속 이어갈 거기 때문에 저희 촬영은 이어가서.
우리 촬영이 이어가려면 좋아요와 구독만이 살 길입니다.
맞아요.
키워주세요. 오늘도 이제 끝나는 시간에 항상 하는 매스팅벨트 벌칙.
그치. 벌칙 정해야지.
벌칙은 챈스랑 저랑 생각을 해서 하나로 통일을 했습니다. 그것은
여름맞이 시원한 벌칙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일단은 패자부터 정해야지.
그렇지. 자, 우리 작가님 패자를 결정할 시간이 왔습니다.
그러면은
당신의 프로한테
투표하세요. 패자 지목해 주시면 잘 안 보이네.
눈 감아주세요.
땡!
아니 오늘 내가 작가님을 너무 힘들게 했어. 내가 봤을 때는. 그래가지고 이게 사심이 조금은 들어가 있을 것 같은데.
내가 옷 벗어서 벗어나봐?
<laughs>
제껴버릴까 보다 그냥.
그래서 자 그러면은 마지막 그래도 되게 어떻게 보면 우리 일단 처음에 기획한 게 12회였기 때문에 마지막 그래도 어떻게 되게 영광스럽게 생각.
또 벌칙을 공개해야 되겠죠.
1화랑 12회를 네가 끊는 거잖아.
처음과 끝을 내가 다.
그치. 되게 영광스러운 거야. 자, 저희 마지막 해 벌칙은 날씨가 덥기 때문에 수영장 가서 시원하게 다이빙하는 영상 찍고 옵니다. 뭐 백덤블링도 좋고 앞덤블링도 좋고 할 수 있는데 조금 깊은 데서 해야 된다. 물이 여기까지 와.
우리 여기까지 와야 된다고?
<laughs> 자, 그러면은 제니의 벌칙 영상은 저희 끝나고 마지막에 다시 돌아올 거고요.
다음 시간에 더 알찬 레슨으로.
네, 유튜브 저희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저희한테 궁금한 그런 이야기들은 댓글로 마구마구 써주세요.
댓글로 많이 많이 마구 아무튼 댓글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저희 인스타 주소도 여기 나가고 있으니까 항상 많이 찾아와 주시고요. 그러면 저희는 다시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제니예요.
찬스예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찬스입니다. 충청남도 마곡사에 위치하고 있는 장승마을 하고 있는데 제니 어깨가 무거워 보이지 않습니까? 벌칙 받으러 가고 있어요. 심정이 어때?
심정이 자신감인데 지금 잠깐만
제니는 지금 옷을 갈아입으러 들어가고 있는데요. 자, 옷 갈아입고 와. 변신!
갈아입고 오겠습니다. 뿅!
뭐야, 순식간인데?
5시 54분인데 6시까지예요.
저희 수영장이 오늘 6시까지라서 6분 안에 입수를 해야 합니다.
그래서 6분
자, 지금 문이 잠겼는데 얘기를 해서 저희가 들어왔거든요. <laughs> 수영장이 정리가 다 끝나서 빠른 시일 내에. 야, 너 왜 이렇게 낮은 데로 가냐? 제니야, 백덤블링?
1등 물리? 아, 그거는 못하겠고, 아무튼 잠깐만.
너 왜 거기서 있어?
아, 심장부터 물을 묻혀야 돼.
<laughs>
확실히.
물이 별로 깊지는 않아요. 저희 한 가슴 명치까지 올 것 같은데 여기가 <laughs> 간이용 풀장이라서. 야, 인사 한마디 하고 뛰어야 돼.
아,
알지? 올라가고 빨리.
우선 챈스앤 제니 그동안 사랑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와, 무섭다.
구독자 여러분들한테 한마디.
나 사실 여기 너무 무서워.
<laughs>
구독자 여러분이고 자시고 나 여기 너무 무서워.
떨지 말고 빨리.
시즌2 저 무서워. 시즌2 많이 사랑해주세요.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예.
후!
안녕. <laughs> 야, 빨리 나와, 창피해. 제니야, 안녕. 안녕, 안녕 한번.
제니예요.